제대로 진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와 국민을 생각한다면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국회의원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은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반드시 특검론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자 지금 스무, 이십여 곳에 압수수색을 했지만은 압수수색을 이십여 곳이 아니고 해야 될 곳이 더 많습니다. 그, 그리고 정작 해야 될 주요한 압수수색은 하질 않았습니다. 아까 우리 써니 뭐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저도 압수수색을 네 번 당해왔습니다. 네 번. 이 문재인이 나라 장악하고 난 뒤 압수수색을 아마 이렇게 많이 당해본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근데 당할 때 제일 먼저 검찰이 딱 첫 새벽에 오던 문 열고 딱 들어오면서 하는 소리가 딱 뭐, 뭐, 뭐라고 하느냐. 핸드폰 주라 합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핸드폰 주십시오. 두 번째 하는 소리가 자동차 키 주십시오. 그럽니다. 왜 자동차 가면은 또 개인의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블랙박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는 제일 먼저 철칙같이 하는 소리가 핸드폰 주십시오, 자동차 키 주십시오. 딱 두 가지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핸드폰 중앙지검에서 갖고 가서 십오 일 만에 핸드폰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포렌식 한번 당하면 그 핸드폰이 여러 가지 기기가 제대로 고장이 잘 납니다. 고장이. 근데 제일 먼저 윤석열이는 해야 될 일이 그 압수수색을 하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조국과 조국 그 일가에 대한 핸드폰은 반드시 압수수색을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이는, 윤석열의 검찰은 그 압수수색 영장에 핸드폰도 있었는데 판사가 이번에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는 판사가 핸드폰은 그 기각에 빼버렸다는 거죠. 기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무슨 얘기냐면은 윤석열의 검찰가 이 지금 김명수의 대법원 판사들 이것들이 지금 짜고 국민을 지금 농락하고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한 판사가 이게 제정신이고 이때까지 그 압수수색 영장 발부의 원칙이 있다면은 그건 제일 먼저 해야 될 초등학교 일 학년 그 저 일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일입니다. 핸드폰 압수수색하는 것이. 그런데 핸드폰이 빠졌다는 것은 이건 이번 압수수색이 그냥 정치적으로 하나의 신용을 했, 했다는 것밖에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국회 앞에서 그러고 오늘도 그랬지만 저 이 제목도 그렇지만은 아, 우리가 공산국가, 전체주의 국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닌 이상 법은 만인에게 법은 평등한 것입니다. 박근혜 시대의 법이 틀리고 문재인 시대의 법이 틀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법이라는 것은 아마 북한 노동당 그 규약, 북한의 법도 일관성이 있고 원칙이 있습니다. 김정일 시대 법이 틀리고 김정은 시대의 법이 틀리고 그러지는 않을 것입니다. 적어도 한 나라를 만들고 난 뒤 그 법이라는 것은 일관되게 와야지 그 국민들 그리고 국가가 그래도 그나마 일관되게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의 나라에서 볼 때 법은 지금 만인에게 평등하지 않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에 부정과 비리로 박근혜 대통령의, 대통령에게 사과를 요구했고 하야를 요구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야의 단계를 넘어서 탄핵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런 법의 잣대, 그 그때 법의 모든 실질적인 실행을 누가 했나? 윤석열이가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중앙지검 윤석열 그 사단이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인간들에게도 양심이 있고 그 인간들에게도 규칙이 있고 그 인간들에게도 법률적인 법치 정신이 있으면은 이번에 조국 그리고 조국의 일가 그리고 그 일가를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관여했던 인간들에 대해서는 윤석열이가 그때 박근혜 정부 시절에 했던 적폐 수사를 이 인간들에게도 똑같은 잣대로 똑같은 법치로 적폐 수사 원칙을 갖고 진행을 하면은 지금 감옥 가야 될 자가 줄줄이 줄줄이 감옥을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이는 그, 그렇게 할 의지가 지금 없습니다. 근데 윤석열이에게 이런 의지가 있고 없고를 우리가 질문하고 있는 이 국민들이 문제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곳에 와서 윤석열이에게 아, 조국을 특검하라고 외치고 조국은 인간이 아니고 짐승이고 짐승보다 못한 악마다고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시민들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윤석열을 비난하고 윤석열을 비판할 수 있는 자격이 어떻게 보면 없습니다.
옛날에 윤석열이가 중앙지검장이 되어서 적폐수사를 총괄 책임질 때 그때는 윤석열이를 압박하는 힘이 있습니다. 무슨 힘이냐? 촛불의 힘이었습니다. 광풍 같은 촛불의 힘이 윤석열이에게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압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이는 그때 그 촛불의 강풍과 같이 미친 춤을 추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이는 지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 문재인과 함께 조국과 같은 놈이 또 태어나서 이 침몰하는 이 문재인호에 이 윤석열이도 같이 이 배를 타고 침몰할 것인가? 아, 윤석열이는 그래도 나는 살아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 하려면 국민이 윤석열이를 좀 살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행동을 좀 이렇게 일탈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만들어줄 국민의 세력이 없다는 게 이게 지금 윤석열이한테도 큰 지금 안타까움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면은 국민이 못하면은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국회가 중앙지검에게 뒷배가, 정치적인 뒷배가 되어주면서 해라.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해라. 우리 한국당 국회의원들 백십 명이 당신 안위를 지켜줄게 해야 되는데 윤석열이가 볼 때 한국당에 있는 백십 몇 명뿐만 아니라 지금 야당이라고 하고 있는 저 국회의원들을 보니까 윤석열이 눈에 봐도 한심한 놈들이 지금 야당 국회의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칼을 빼갖고 좀 춤을 추려고 해도 윤석열 입장에서는 지금 정치적 춤을 출 판이 지금 마련이 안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자유한국당 황교안, 나경원, 그리고 배지 몇 개씩 달고 있는, 몇 선 해서 달고 있는 인간들은 이 시간 이후에 절대로 청문회 하겠다는 생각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형사 피의자로 피의자를 법무부 장관에 아칭했다고 그렇게 청문회 일정을 지금 조율하고 있는 것입니까? 일가족 몇 명을 넣고 빼고 그런 협상을 하고 있습니까? 조국은 절대로 국회 청문회장에 앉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조국이 국회 청문회장에 앉으면은 저는 안 봐도 딱 비디오입니다. 보입니다. 왜 보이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입을 갖고 그 청문회장 시간 내내 국민이 짜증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같이 물타기 해서 국민들이 도매금으로 저 미친놈들 해서 도매금으로 이렇게 가게끔 만든, 만들 전략 전술을 갖고 가는 것입니다. 그럼 국민들이 볼 때는 여당이다 야당이나 조국이나 다 똑같은 놈들이다. 이게 어? 양비론 갖고 가버리면은 어느 날 문재인이가 청와대에 앉아서 조국 임명하면은 에이 더러운 놈들하고 이렇게 말아버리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지금은 하여튼 이 조국이라는 이 인간이 인간이 아니고 짐승보다 못한 악마라는 것을 지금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그것도 그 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인간이고 양심이 있다면은 그 양심을 걸고 국민들 상대로 얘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조국이가 청문회장 앉는 순간에 이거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상대로 농락하는 일이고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을 농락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조국을 국회 청문회장에 절대로 앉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조국이가 얼굴 쳐들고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본인이 과거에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 이 산호명을 해서 대법원에서 판결을 받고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받은 것에 대해서 부끄럽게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랑스럽게도 생각하지 않지만 부끄럽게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법을 어겨갖고 처벌을 받았으면 국민에게 국가에 사죄하고 부끄럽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아까 어르신들이 이 조국 보고 대한민국 땅에 살지 말고 북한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노동자 천국인 북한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조국은 북한 땅으로 가는 순간에 저거는 바로 김정은한테 체포돼갖고 고사포로 죽습니다. 왜 죽는가? 아니, 김정은도 바보입니까? 김정은의 나라도 적어도 저런 인간은 인간으로서 써, 써먹을 곳이 없기 때문에 김정은은 전 인민들에게, 인민들에게 표본이 되기 위해서도 저 인간과 그 가족들은 고사포로 다 싸 죽입니다. 왜? 부정하지 마라. 비리하지 마라. 그리고 인민들에게, 인민들의 권리를 착취하지 말고 인민들 어떤 누구 인민들보다 특권을 가지 마라. 근데 하지 말라는 짓을 조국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런 자가 노동자 동맹 뭐 만들고 한다는 것은 김정은이가 봤을 때 저거는 반동입니다. 반동. 그래서 저런 자가 북한 땅에 발 딱 디디는 순간에 김정은 나라에서도 저런 인간은 잡아가서 고사포로 저 일가족을 다 죽입니다. 왜? 저 인간은 북한 땅에서도 사회주의 천국, 공산주의 천국인 북한 땅에서도 살 수 없는 자격을 가진 반동 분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런 자는 바로 고사포로 일가족을 다 죽일 뿐만 아니고 지금 저기 조국과 연관되어 있는 모든 자들도 김정은의 나라에서도 고사포로 다 사형감들인 것입니다.
그런 자가 이 법치, 이 자유주의 국가에서 법무부 장관이 되고 뭘 하겠다는 자체가 이거는 진짜 국가와 국민을 농락하고 농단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그리고 제정신 있는 국민들은 이게 용서가 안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목 놓아 오늘 구 일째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마지막 남은 자가 열 명이 되더라도 끝까지 외치고 외치면 인간 세상에서 인간이 해결 못하더라, 못하면은 하늘이라도 반드시 응답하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우리가 이 남은 우리의 모습을 볼 때 간절하게 기도 올리는 심정으로 저희들은 이렇게 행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오늘 제목이 이 문재인하고 조국은 천벌을 받아라. 제가 볼 때 지금 대한민국 법치와 대한민국의 검사, 판사, 대한민국의 국회, 대한민국의 언론, 어떤 인간도 이 잘못된 권력을 감시하고 비판하고 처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집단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걸 봤을 때는 우리는 하늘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까 이게 불교 어르신, 천주교 어르신 다 왔, 왔다 가시고 했지만은 저는 이제 하늘만이 대한민국 이 땅을 온전하게 구할 수 있다. 그래서 하늘에 간절히 바랍니다. 천벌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벌은 하늘 천벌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이 천벌을 받는 그런 나라가 와서 하늘의 심판이 있고 부처님의 심판이 있고 모든 종교에서 종교의 기본 원칙은 착하게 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착하게 살아라. 불경과 성경과 뭐 또 막 회교, 코란 다 모든 성전에서 경전에서는 절대로 죄짓지 말라는 것인데 이 조국이라는 이 인간은 살아왔던 숨쉬는 게 모든 게 다 죄짓는 일만 죄를 지어왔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은 반드시 인간의 심판보다는 하늘의 심판을 받아갖고 이 인간들은 가문이 전체가 멸족, 멸문을 해야 될 그런 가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늘에 간절히 바랍니다. 저 조씨, 조국의 모든 감, 저 일족을 멸해야 되는 것입니다. 멸, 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국 저 하나를 보면 저 한 인간이 저런 나쁜 짓을 했겠습니까? 저 한 인간만 지 혼자의 힘으로 절대로 저런 나쁜 짓을 못했을 것입니다. 조국의 뒤에는 반드시 몸통이 있습니다. 몸통이 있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이든 언론이든 어떤 놈들도 그 몸통이 누구냐고 조사하고 뭔가 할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를 다른 말로 어떤 정부라고 많이 했는데 기억하시는 분 다 있을 것입니다. 이 문재인 정부를 다른 말로 하면은 참여연대 정부라고 합니다. 그렇죠? 많이 들어보셨죠? 예. 예, 조국 이 인간도 참여연대입니다. 박원순이 이 인간 참여연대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제가 볼 때 지금 조국하고 다 제휴를 해서 대학 교수들이 논문을 서로 주고받고 이 서로 교환했던 단국대 장교수, 이 인간도 한번 차, 기자, 기자들이 찾아서 검색에 들어가면은 제가 볼 때는 이 인간도 참여연대하고 뭔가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땅에서 특히 좌파 교수들 치고 참여연대 줄 안 돼 있는 인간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정부에서도 뭐 청와대 안에 있는 놈부터 시작해서 뭐 얼마 전에 저 공정거래 저 위원장 한 놈부터 시작해서 뭐 참 거의 다 참여연대 소속들입니다. 이게 김대중 정부 시절, 노무현 정부 시절, 이 와서 문재인 정부 시절 참여연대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인간들이 지금 고위직에 다가 있습니다. 지금 이 빨갱이 정부를 움직이고 있는 그 핵심 몸통은 바로 참여연대입니다. 그리고 조국 같은 놈이 그 자식이 저렇게 탄탄대로 비단길을 걸어갈 수 있게끔 만든 그 학교 내 모든 그 불법을 저지르는 그 세력들, 그 세력들도 보면은 제가 볼 때 참여연대가 몸통이고 참여연대가 뚫어놓던 길대로 그 참여연대 그 빨갱이 금수저들이 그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아, 조국의 몸, 몸통은 참여연대일 것이다. 그러니까 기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청문회 준비하고 있는 한국당 국회의원들, 참여연대를 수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참여연대에서 이 인간들이 그동안 했던 비리, 악행은 말 그대로 악마 같은 짓을 골라가면서 다 했습니다. 참여연대가 팔십구 년, 그, 아, 구십팔 년 그 광우병 촛불 사태, 그 광우병 촛불 사태도 엠비씨와 함께 손을 잡고 난동을 일으켰는데 다 거짓말 아닙니까? 유언비어를 갖고 촛불, 광우병 촛불 집회를 일으켜서 그 사회를 그렇게 혼돈에 빠뜨린 자들이 바로 참여연대입니다. 그래서 그 참여연대 협동처장은 그 책임을 지고 그때 감방을 갔습니다. 참여연대는 이렇게 국가를 혼돈에 빠뜨리고 하는 집단이 참여연대입니다. 이번에 세월호 또 일으켰습니다. 세월호 일으키는데 모든 주도했던 집단이 거기도 보면 참여연대입니다. 우리가 그 참여연대 건물에 참여연대가 하도 나쁜 짓을 해서 기자회견회로 갔더니 그 큰 건물에 세월호 마크를 갖고 둘러싸갖고 그래서 저는 이, 이 정부, 이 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이렇게 국가농단을 하고 있고 하는 모든 그 뒤에 배후 뭐 단체가 바로 저는 참여연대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여연대 지금 대표 수장이 바로 박원순이 아닙니까? 지금 박원순이가 조국을 변호하면서 지금 열심히 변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몸통이 같은 몸통이기 때문에, 같은 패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박원순이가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청문회는 국민이 이제는 더 이상 용납할 수도 없고 허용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청문회는 그래도 그나마 인사검증을 어느 정도 거치고 나와서 이 정도 정도 되는 사람 정도면은 청문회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은 절대로 청문회장으로 보낼 것이 아니고 이 인간은 검찰청 조사실로 가서 조사를 받고 감옥으로 가야 될 자지 절대로 청문회장에 앉아서는 안 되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아, 조국 저, 저 인간은 만약에 조국이가 감옥을 간다든가 이래 했을 때는 저 아들, 미국에 있는 아들 저 인간도 절대로 병역 대한민국 땅에 와서 국가, 국민의 의무인 국방의 의무, 저는 제가 볼 때 필요하지 않으리라 보고 있습니다. 왜 않으리라 보고 있는가? 적어도 대한민국이 나의 조국이고 나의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들이 이 나라를 지, 저, 지켜왔고, 그리고 나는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국민이라 생각했으면은 병역을 지금 다섯 번, 다섯 번이나 연기하고 어떻게 이 멘탈할까 고민하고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적어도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했을 때는 병역을 어떤 방법으로든 국방의 의무는 수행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국의 아들은 다섯 번이나 지금 병역의 의무를 피하기 위해서 저 해왔습니다. 예, 일가족 전체가 진짜 대한민국 국민일 수 없는 저 조국은, 조국의 조국은 저 북한도 될 수 없는 저 인간의 조국은 조국이 없는 자인 것입니다. 저 인간들은 진짜 무정부주의자, 아나키스트, 자기의 일가 그리고 일당들의 이익만 쫓아서 사는, 진짜 아까 우리 그 민세희 우리 저 사회자가 얘기했다시피 불교 윤회 사상을 놓고 얘기하면은 진짜 저런 악업을, 부모도 저런 악업을 쌓으니까 손자까지 저렇게 되는 것입니다. 저런 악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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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으면은 조국이가 다시 태어나면은 시, 실제로 바퀴벌레보다 더 못한 자로 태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조국만 바퀴벌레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조국 일가가 다 바퀴벌레, 애미 새끼로 다 태어나는 것입니다.
바퀴벌레로 태어나면은 어떻게 되는가? 인간들 손에 언젠가 어느 순간에 맨날 박멸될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이 불교의 윤회 사상이 있다 할지라도 저런 인간들로, 저런 인간들은 이 땅에 다시는 태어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